딩이랑 산책 다 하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. 여기는 이제 또랑이 쭉 이렇게 있고 이제 쪽방길이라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딩이 산책하기에 좋은데 오늘은 딩이가 이쪽으로 오겠다고 해가지고 왔어요. 지금 뭐 안 가네? 가자 딩아. 갑시다 갑시다. 어서 가요. 아이고 왜 그래요? 가요. 얼른 갑시다 딩이. 얼른 갑시다. 날씨가 너무 좋죠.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가 봄에 얼마나 있는지 모를 정도로 날씨가 참 좋네요. 따뜻하고 지금 한 15도, 오! <laughs> 15도 나갈라나? 지금 기분이 좋아갖고 천천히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요. 딩이도 집에 가는지는 알아요. <laughs> 우리 딩이 그림자 좀 봐. <laughs> 아유 귀여워라. <laughs> 우리 딩이는 꼬리가 저렇게 너무 길어가지고 한 바퀴 돌려져요. 머리 묶은 애자처럼. 이것 때문에 삽살이라고 하기가 조금 민망하다니까. <laughs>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펜스에도 안 나가고 하우스에 꼼짝없이 있어가지고 조금 답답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기분이 좋아서 오늘은 재밌게 놀라나. 그래도 펜스가 젖어 있어서 딩이는 아마 안 나갈 거예요. 냄새도 맡고 풀도 뜯어먹고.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풀 있죠? 응? 걔가 풀 뜯는 거예요? 동이가 더 좋아하는데 딩이도 지금 풀 뜯어먹네. 에헤, 영역표시 한번 하고. 에헤이, 또 영역표시 한번 또 하고. 여기 다 네 땅이다. 다 네 땅이. 다 딩이 거야. 가자. 딩딩 갑시다.
<laughs> 그림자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꼬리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아이고, 뒤에서 오토바이가 오네. 잠깐만요. 오토바이 지나가고. 아, 됐어요. 동이는 차 하면 옆으로 딱 가는데 딩이는 아직 그건 아직도 못해. 머리가 좀 나쁘잖아. 여러분이 알다시피. 우리 딩이는 <laughs> 저기 옆에 이제 세차장이 있는데 세차장에서 하루 종일 저렇게 노래를 틀어놓는 것 같아요. 저기 이제 길을 건너면, 이제 딩이 집이에요. 이따 봅시다.